당연히 저희가 이길 것이다.
무조건 온라인이죠.
이것도 온라인에 샀어?
현장.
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뉴스데스크 이어서.
아, 이 넓은 들판에 온 이유는요.
어우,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. 그러니까 이 동물재활센터가 부작용도 요즘에 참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. 새만금 국제공항을 둘러싼 여야의 이 하는 거예요? 지금 찍는 거야?
두 분은 원래 친분이 좀 있으시죠?
네, 광주, 광주에서 있을 때부터 알아서
언제 이렇게 알게 되신 거죠? 음. 두 분이서는 서로 케미는 잘 맞으시는 편이세요?
잘 안 맞죠.
아,
근데 그게 잘 안 맞더라고요.
잘 안 맞아요. 네.
live commerce를 저희가 좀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이 자리에 모셨고,
라이브 커머스면은 뭐 이렇게 물건 파는 거?
물건 파는 거. 두 분이서 live commerce에 대한 경험은 좀 있으세요?
음, 저는 live commerce는 몇 번 해봤었거든요.
해보셨어요?
오, 네.
아,
의료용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사실은 좀 단가가 조금 살짝 있을 수 있어요.
아 이거 뭐 장사꾼이네. 야, 이렇게 막 다 팔았네.
전업했어요. 저는 전업했어요. 예, 예.
아,
아니 근데 이게 이제 뭐 뉴스데스크 앵커가 아, 이런 걸 해도 되는지.
아, 어, 국장님께서 오케이 하셨습니다.
아, 이미 됐어요?
네네. 평상시에 그 설득을 잘 하시는 타입인지.
아, 저는 뭐 설득은 뭐 기가 막히죠. 게임에 나오는 예.
그 온라인 게임에서 나오는 그 아이템인데 이 물건을 저희에게 한번 팔아.
판매를 한번 해보시면.
음.
아, 눈부셔. 아, 오빠 나 눈부셔. 아, 어떡해. 오빠 나 너무 눈부셔. 오빠 너무 눈부셔. 오빠 선글라스라도 좀 줘봐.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뭐야 이거?
기가 막혀. 눈이 안 부셔.
신세계야. 오빠 나 이거 사줘. 아, 오빠 이번에 백일 선물로 나 이거 사주란 말이야.
날씨가
용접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 용접하실 때 이렇게 이제 쓰셔갖고 불꽃도 안 튀고
또 안경 쓰신 분들은 되게 불편하실 것 같은데?
그 안경을 벗으면 돼요.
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오프라인 팀과의 대결이고 온라인이 갖고 있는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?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이제 저희는 어찌됐든 논리로 승부하는 아나운서들이기 때문에 아, 논리적으로 아, 이 물건을 좀 한번 분석, 해부, 손수 분해까지 해서 예, 이걸 이제 당연히 저희가 이길 것이다.
무조건 온라인이죠.
이것도 온라인에 샀어?
현장.